반갑습니다. 아빠짱입니다. 자, 이곳은 오사카의 중심지 우메다라고 하는 곳이죠. 뭐 오사카 우메다 똑같은 곳인데 그 중심에 이제 호텔인데 한 25층 정도 되는 높이였어요. 여기에서 이제 담배를 한 대 피면서 야경을 살짝 한번 찍어본 장면입니다. 제가 왜 이런 데를 왜 갔느냐? 제가 무슨 이렇게 뭐 부르주아 이런 건 아니에요. 근데 우리 회사 이제 노조 여기서 이제 연합 연말 뭐 이렇게 이제 총회를 하는데 이제 제가 뭐 저희 지점 대표라서 뭐 간 김에 요 하나 찍어야죠. 또 이 사진 이렇게 쭉쭉 나온다고 제가 무슨 사진을 좋아해서 찍는 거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. 그죠? 저는 단지 이런 걸 찍어 가지고 우리 또 그분께 또 한 번씩 이렇게 또 날려주는 거죠. 그죠? 제가 여기 또 이런 데서 서방님이 여기서 이런 걸 드시고 계신다. 요런 거를 알림을 딱딱 날려주면서, 그죠? 근데 또 뭐 저희가 뭐 이런 걸 일거수일투족을 보고한다고 잡혀 산다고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 절대 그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저는 아주 당당하게 내가 이런 걸 드시고 계신다. 그러니까 또 우리 그분께서 와인 있냐고 딱 그래. 와인 있었지. 딱 이렇게 하니까 생선 요리는 백포도주고 고기를 먹을 때는 레드 와인이라면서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내가 좀 뭐 이런 거 압니까? 모르니까 그런갑다 싶어서 이제 레드 와인하고 딱 시켰죠. 이 또 우리 자박다식한 그분께서 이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? 여기 또 오늘 같은 메뉴를 봤을 때는 레드 와인으로 쭉 가도 괜찮다면서 뭐 아는 척을 막 하는 거예요. 아, 물론 제가 뭐 아는 것이 있는 건 아니겠죠. 그죠? 그럼 어떻게 합니까? 바로 레드와인, 화이트와인 시켜놓고 스테이크 앞에다가 탁 놔둬서 사진 찍어서 싹 보내놓고 그 다음에 바로 볼때기 땡기는 요거를 딱 보내면은 어떻습니까? 이 또 집에서 난리가 납니다. 먹고 싶다고 약 올라 죽거든. 그럼 이제 그분이 어떻게 합니까? 그 유치한 그 방법 있잖아요. 그 중학생들이나 쓰는 거 그거 깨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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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면서 사람 못 먹게 자 방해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로마네스코라고 이라길래 이 뭔가 봤더만은 또 녹색 그 야채 있는 그 이름 그거 뭐 하라면서 니 그거 모르지? 이라는 거예요. 아니 무슨 야채 이름을 알아야 뭐 음식 먹는데 더 맛있어지나? 아, 뭐 10% 할인이라도 해줘? 아니 뭐 퀴즈 프로그램 나왔나? 그죠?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어디 그 참 그 서방님 그거 식사하시는데 말이야. 깨똑깨똑 방해나 하고, 그죠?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 그분과의 약간 깨톡에 티키타카는 요 정도 좀 있었다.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화면이 바뀌었어. 이거는 저희 이제 회사 노조 마지막에 이렇게 뭐 인사하면서 이제 마무리 단계 하는 그런 타이밍인데 안 찍으려고 하다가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이 그것도 유튜버가, 그죠? 이 노조 활동을 하는 그런 거는 유튜브로 올린 사람이 아마 없을 거예요. 아마 내가 일본 최초일 거야. <laughs> 있으면 어떡하지? 어찌됐든 그냥 멍하니 있기가 그래서 일단 한번 찍어놨는데, 단상 위에 있는 이 친구가 이번에 임기 끝나서 뭐 인사한다고 뭐 서가지고 뭐 몇 마디 이렇게 하는데, 얘기 들어보니까 들을 만한 얘기가 아니야. 너무 재미없어, 지루하고. 근데 이제 일본 사람들이 워낙 리액션이 좋다 보니까 자기가 뭐 재밌는 얘기 하는 건 줄 알고 막 좋아가지고 막 계속 주저리 주저리 하더라고요. 제가 얼마나 재미가 없었냐면, 다들 다 앞으로 보면서 앉아가지고 막 웃으면서 얘기 듣고 있잖아요. 저 한번 자세를 보세요. 삐딱하게 앉아있잖아. 근본이 삐딱해. <laughs> 의자를 옆으로 앉아가지고 계속 먹고 계속 마시고. 보통 이렇게 사람들이 단상에 서가지고 얘기할 때는 이 사람들이 이제 먹거나 마시거나 이런 거 안 하거든요. 항상 정면을 이렇게 봐주고, 그게 예의인데, 아니 나는 그냥 <laughs> 그런 거 못 챙기겠어. 재미가 없는데 뭐 듣기도 싫고. 제가 진짜 안 하려고 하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? 이 친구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. 자기가 처음에 딱 일하고 갔다 와가지고 목욕을 하러 들어갔대요. 보통 빨가벗고 들어가잖아, 그죠? 근데 자기가 그날따라 왠지 반신욕을 하고 싶었다면서. 그래서 이제 반신욕을 딱 들어가서 이제 멍하니 있기 그러니까 이제 핸드폰을 딱 들고 가가지고 이제 유튜브 같은 거 그런 걸 보면서 앉아 있었대요. 그래서 이제 자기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 뭐 임원해달라 요 연락을 받았다면서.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도 여러분들도 목욕 들어갈 때 핸드폰을 꼭 가지고 들어가십시오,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 이게 재밌어요? 이게 웃을 일이야? 내만 안 웃긴 건가 이게? 응? <laughs> 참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. 어쨌든 요런 겁니다. 요런 거를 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아 역시 웃으면서 막 이렇게 반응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친한 사람이고 뭐 아무 그거 없으면 그렇죠. 아 하면서 넘길 수가 있어. 근데 이제 이 회사 이 노조 이 애들이 우리나라 말로 말하는 이제 어용 노조라 가지고 이제 회사 측에 불붙어 있는 거머리 같은 우리 선량한 일반 노동자들을 그 회비를 쪽쪽 빨아먹고 <laughs> 자기들 승진하는 데만 그런 데만 혈안이 되어 가지고 우리 진짜 노동자를 위한 뭐 노조 이런 거 안 해요. 내가 완전 얼마나 얘네들하고 많이 싸웠어. 이딴 식으로 노조를 하면 안 된다면서. <laughs> 회의 같은 거 하면은 진짜 다른 이렇게 대표 애들은, 지점 대표 애들은 그냥 쥐죽듯이 자기 그냥 무릎만 쳐다보고 가만 앉아 있어요. 내 혼자 손 딱 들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. 아니 노조 집행위원회 당신네들이 왜 회사 입장을 대변하냐면서 이런 거를 왜 우리한테 설득을 시키냐고 막 이러면서 그죠? 좀 막 태클을 막 걸고 그렇게 회사하고 아무것도 얘기 안 하고 우리한테 이런 식으로 먼저 이렇게 그 라인을 낮춰 놓는 이유가 뭐냐면서, 목적이 뭐냐면서 <laughs> 근거를 대라고 <laughs> 막 이런 식으로 계속 태클 되고 막. 그러니까 얘네들은 굉장히 저를 이제 싫어하죠. 근데 이제 또 옆에 이제 다른 지점 대표 애들이, 야, 역시 아빠짱님은 굉장히 직설적이고 스트레이트고 역시 외국인이야, 대단한 한국인 뭐 이러면서 이제 봐주면은 그나마 다행인데, 안 봐. 얘네들은 그럴 때마다 야, 시계 딱 보면서 야, 요 끝나고 요 약속 시간 늦어질 것 같은데, 아, 저 새끼 <laughs> 이러면서 굉장히 좀 약간 자기 개인주의적인 생각으로 하니까, 그런 친구들이 이제 이 동대표를 하다 보면 결국엔 이 어용노조 이런 식으로 이제 굴러가게 돼 있는 거예요. 어찌됐든 이 얘기가 갑자기 바뀌어서 그런데, 예, 일본에서 이제 마무리할 때 회식 같은 거 그런 거 할 때 예, 전체적으로 다 같이 일어나가지고 박수를 이렇게 칩니다. 한번 봐주십시오. 이런 식으로 짝짝 하면서 끝나는 거예요. 예, 뭐 한 번 칠 때도 있고 뭐 이렇게 몇 번씩 칠 때도 있고 이런 거. 그때그때 다를 거예요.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이 또 쓰잘데기 없는 얘기가 많이 나왔네. 어쨌든 바이.